그냥 생철판이 부식된 게 아니야.
먼저 나오신 분들 사진 먼저 찍고 계시면 안에 계신 분들 다 나오시면 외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셔서 다들 저 원기둥 모양 보시고 아 하시고요. <laughs> 또 뒤쪽 돌 눈높이에서 보시고 또 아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끝날 때까지 이 아 하는 포인트가 여러 군데 더 있을 겁니다. 먼저 나오신 분들 해가 더 선명하게 나오면서 겉표면 색깔이 처음보다 조금 더 밝게 보이는 게 느껴지시죠? 네. 지금 해가 구름 사이로 들어갔다 나왔다 반복을 해주면 시작하고요. 설명드린 것처럼 돌 위를 지나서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해가 서쪽으로 이동을 할 거기 때문에 빛은 동쪽으로 돌보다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있는 이 돌은 일본 돌 예술로 유명한 하야미 시로라는 분의 작품인데요. 들어오는 이런 공간이 있는데요. 이 현민수 선생님 작품이 저희 박물관하고 바로 옆에 있는 광주교회 그리고 포도호텔까지 다 같은 분이 설계를 하셨습니다. 포도호텔 가보신 분 계신지는 모르겠는데 보통 호텔이라는 곳이 들어가서 복도를 걷게 되면 벽으로 막혀져 있는 곳이 대부분인데요. 포도호텔 있는데요. 그래서 억새도 잔디도 나무도 다 계절 변화를 표현하기 위해서 쓰셨던 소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휘어진 거 보신 분들은 조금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셔서 바람박물관 건물하고 억새, 잔디, 나무, 하늘, 구름까지 같이 다 여기서 한눈에 보이실 거니까 먼저 여기서 휘어진 거 보시고 사진은 또 이동해
어, 또 풍경이었는데 밑에 뭐가 떨어졌어.
이 그림자하고 같이 봐야 되네.
어.
라고 하는데 처음 색깔을 보여드리면 거의 대부분 돌박물관보다 더 많이 놀라시던데 처음에 이런 색깔이었어요. 네, 이제 딱 봐도 적송 같죠? 네, 근데 자세히 보시면 지붕 아래쪽으로 라운드로 그림자 진 게 보이시면 앉으셔서 영상 즐기시는 척 하면서 사진 찍으셔도 괜찮습니다. 어, 오늘은 어제 안 보였던 용도 이제 보여요. 어, 이게 해가 없으면 시커멓게 보이는데 돌 뒤쪽 벽 위쪽으로 보시면 네, 뭔가 하나 납작하게 붙어 있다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 이따가 들어가시면서 잘 보이실 건데요. 벽 쪽에 붙어 있는데 네, 바람박물관의 용인데요. 말씀드렸듯이 용에 대해서는 마지막 물박물관 가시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안쪽에서 사진 찍으시고 바깥쪽으로 나오시면 바람박물관 전체 휘어져 있는 모습 한눈에 보시는 위치, 거기에서 제가 기다리고 있을 거니까 찍으시고 바깥쪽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그래?
여기도 있어, 표지판이.
양쪽으로 그냥 똑같이 했어.
거기 있는 게 내가 봤을 땐 나중에 다른 것 같아.
우리 일본 갔을 때 일본 가옥들이 다 이렇게 새까만 나무에 그게 다 이 나무였나 보다.
어.
그런가 보다. 어, 거기 어디였지?
로 추정되고요.
그러네.
얘가 만약에 기린이 맞다면 반대쪽 동물은 봉황이 될 겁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죠.
네.
응.
원래 네 뿌리인데.
어, 맞아요, 맞아요.
네, 내가 기린이 기린 기린 문자를 봤거든요.
네. 아, 진짜요? 어.
네, 네 뿌리인데.
아, 처음에 기린 인자라고 해주세요? 아. 다들 그래서 이거 보시고 얘네들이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셨는데 지금까지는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분명히 많이 매달려 있었는데 <laughs> 이틀 사이 여기가 더 불편하게 지금 바뀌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느낌이 확 달라졌어요. 어제 그제 바람이 세고 오늘 보니까. 네, 네. 수호신의 동물 여기 있습니다. 다음에. <laughs> 이쪽은 머리, 몸통, 꼬리가 다른 동물이고요. 반대쪽 장에는 날개가 있는데요. 선생님이 소장하고 계셔서 수상의 그림을 아까 그 비늘 위로 올려보신 거라고 합니다.
뚜렷해 보이진 않는다. <laughs> 좀 많이 올려야 되겠다.
천장이 뚫려 있다 보니까 자연의 변화나 움직임이 항상 물 위로 그려지게 되는데요. 아까 돌박물관 유리창에 비쳤던 하늘처럼 여기 물 위에도요. 이게 하늘이 아니라 물에 비친 하늘이라는 거 아시겠죠? 물결 일렁이는 거 자갈 보시면 여기 용 바로 앞에서 제가 물을 이렇게 찍었는데 그날 하늘이 이랬어요. 이래서 하늘하고 구름 경계가 확실히 있는 날 하늘인 게 더 느껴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따가 사진 찍으시려고 안쪽으로 수호신의 동물 설명드리고요. 저희 차량은 두 시 삼십 분까지 탑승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오십시. 다 됐어?
개개로 지나간다. 국제선 지나간다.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나 봐.
음.